소송 변호사를 의뢰할 때 비용은 중요한 고려 사항이며 이에 대한 합리적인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호사 비용은 사건의 난이도와 소송 단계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며 기본적으로 착수금, 성공보수 그리고 소송 진행 중 발생하는 추가 비용으로 구성됩니다. 따라서 초기 상담 시 예상 비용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계약서를 통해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효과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맞춤형 비용 구조를 제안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분할 납부제, 성과 기반 수임료 또는 정액제 등의 방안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법률 보호 보험이나 공공지원 제도를 활용하면 일정 부분 비용 절감이 가능하므로 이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숙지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의뢰인은 변호사와 충분히 협의하여 비용 대비 적절한 법률 대응을 마련해야 하며 불필요한 법적 절차를 줄이고 효율적인 소송 진행을 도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상황을 고려하여 불가피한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이나 중재를 통해 신속한 해결을 모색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세부적인 견적을 제공하고 투명한 비용 정산 절차를 유지하는 것이 신뢰 구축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소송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변호사와 비용 문제를 명확히 협의하고 합리적인 대응 방안을 수립하는 것이 성공적인 법률 분쟁 해결을 위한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